큰 고기가 있어서 잠긴 게 아닐까 싶어서. 이게 섬 한 바퀴만 돌아볼게요, 이거.
야, 동생 놀리기 들어갑니다.
아.
이게 섬 한 바퀴만 돌아볼게요, 이거.
어, 세영아 여기 있다. 여기 여기.
야, 야, 야!
자, 빨리 빨리 빨리.
밟았어요.
돌아 돌아 돌아. 아, 찾았다. 씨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아니 되게 야 되게 되게 되게, 되게 멀리 돌아왔네. 되게 되게 되게, 되게 멀리 돌아왔네.
너무 웃겨.
저 큰 고기가 있었나 봐.
아, 야.
야, 엄청 멀리 떨어.
잠깐만, 섬이 어디야? 아니, 여기까지 떠내렸어?
어, 야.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?
야, 큰, 큰 고기가 물, 물고 왔나 보다.
대박이다, 대박이다.
진짜 믿으시는구나.
백 퍼센트 내가 양세형 씨 표정을 아는데 이거 지금 믿고 있는 거예요.
네.
속았어, 속았어.
속았어요.
찐이에요?
찐으로 속았네.
야, 네가 잡아. 내가 저 건질게.
형, 그걸로 건져, 지석아.
어.
아, 이걸로 먼저 해가지고.
오른쪽으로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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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이렇게 보면 이런 쪽이 그렇게 똘똘하지 않아.
네.
어.
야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.
어, 어. 어.
어. 아니, 거기서 그냥 앞으로, 앞으로 건져.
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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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봐봐.
아이, 아이, 김지석이라고 써있잖아요.
너무 웃겨.
저 끌어보네. 어, 조심해요.
형아.
어, 어? 아, 이거 뭐야? 김지석 씨 왜 두 개지?
아이, 지금 이러면 안 된다니까. 아니, 한 바퀴.
실망했어.
너 지금 되게 설렜었지?
아니, 진짜 기분 좋았었잖아.
지금.
없어, 없어. 갔어. 아, 이게 미련 못 버리네.
아쉽다.
아, 없네. 진짜 떠내려갔네.
형, 그래도 여기 바닷가 왔는데 그래도 배 위에서 한번 회 한번 떠먹을까요?
아니, 니네 고기 있어?
네?
니네 고기 있냐고.
니네라뇨, 우리라고 해야죠.
그래, 가자.
네, 그럼 일단.
오케이.
예, 형님.
내가, 야, 이거로 떠먹자.
배 위에서?
배 위에서 먹는 회 느껴봐야죠.
가자, 가자.
네, 가시죠.
선상 파티지 뭐.
네. 배가 있으니까 바다 한가운데서 선상 파티가 되네.
장어인가?
아우, 저기 이런 데 앉지 마시고. 아니, 아니.
높아서 멀미나요.
아,
뭐, 뭐, 뭐 하려고.
어, 우리 가장 어, 이제 낮죠?
네.
윤태영 씨가.
통발 하위권.